이렇게 들어갈게요.
나 먼저 한다. 나 이제 할게.
네.
자, 손가락 펴주시고.
네. 네.
네. 자, 모자 쓴 사람 잡아.
이렇게 나온다 이거죠?
네, 이런 거요.
네.
알겠죠?
네, 저지?
뭔지. 이런 거요.
내가 먼저 해?
응.
머리 염색한 사람 접어. 탈색한 사람 접어.
저 태어날 때부터 이 머리색이었어요?
나도.
탈색한 사람 좀 접어.
태어날 때부터 이런 생겼는데?
무슨 소리야?
탈색한 사람 접어.
그럼 탈색했다가 검정색으로 염색한 사람이야?
아, 그다음에 탈색한 사람 접어.
아니, 지금 탈색한 사람.
너도 탈색했잖아.
아니, 나 검은색이잖아 지금. 다 접어요.
아, 그래.
열이 받네.
인정할 것 같아.
하늘색 티셔츠 접어.
오,
옷에 검은색 들어간 사람 접어.
저기요, 제 차례예요.
어?
제
아, 그래, 미안해.
그러니까 왜 이러냐.
차례예요.
아, 흥분했어.
기분 나쁘네. 아, 기분 나쁘네. 치마 입은 사람 접어. 아, 나 왜 접어?
어.
나 왜 접어? 나 왜 접어? 나 왜 접어?
나 빼고 다 접어.
아까 검정색 입은 사람 접으라 했어요.
나 빼고 다 접어.
다 접으래요, 그냥.
아, 너 빼고 다 접으라고?
응.
홍은지.
아, 이런 거 해도 돼? 아, 이런 거 해도 돼?
돼.
와우! 와우!
너야.
나요? 컬러 렌즈 낀 사람 접어.
나 렌즈 안 꼈어.
꼈어, 니 저거, 눈 먹어.
나 자연 렌즈야.
아니야, 컬러 렌즈야.
나 원래 태어날 때부터 이랬어.
접어요.
끝났네.
빨리 접으세요.
아, 진짜.
끝났네.
아, 이런 거 해도 되냐고. 아. 너무하네.
아, 진짜 웃기다.
너무하네. 이렇게 공격하면 안 되지.
은지 지금 이제 막 불타오르고 있어, 이제.
나 열받았어. 야, 빨리, 빨리 게임해.
이제 은지가 승부욕이 불타오르고 있어.
빨리.